오늘 영상에서는 사억으로 땅을 사서 육 개월 만에 삼억 남기고 판 사례를 말씀드릴 건데요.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땅 경매로 수익 내는 한 가지 특별한 방법을 아시게 될 겁니다. 영상 잘 보시고 여러분 또 이런 땅 찾아보세요. 이 땅은 제 수강생이 낙찰받은 건데요. 이 땅을 낙찰받은 이유는 조사해보니까 성남시에서 이 땅을 수용 보상할 계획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기 때문이죠. 이분은 계속 경매 폐차를 하다 보니까 저한테 토지 경매를 공부하러 왔고, 이제는 이런 땅도 자신 있게 낙찰받게 된 거죠. 경매 감정가가 칠억 칠천만 원이었는데 두 번 유찰되면서 삼 차에 삼억 칠천칠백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이 땅을 사억 천팔백만 원에 낙찰받았는데 몇 명이 입사했을까요? 감정가 칠억 칠천만 원짜리 토지가 반값까지 떨어졌는데 단독이에요. 경쟁자가 한 명도 없었습니다. 보통 단독 낙찰받으면 불안하죠? 내가 뭘 놓친 거 아닌가 이런 마음도 들고요. 여러분 또 땅 경매를 하시다 보면 아파트 경매와는 다르게 이런 상황을 정말 많이 만날 겁니다. 저는 이 수강생분이 단독 낙찰 받았다고 연락을 해왔을 때 굉장히 잘 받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무래도 일반적인 경매에서는 경쟁이 굉장히 높잖아요. 그러니까 이러한 물건들을 오히려 받으려고 노력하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이 안에서 옥석을 잘 가리면 정말 잘 받은 케이스들도 많이 나오거든요. 수강생분은 좀 아쉽다고 했습니다. 흔히들 떡 사먹는다고 하시잖아요. 단독 낙찰인데 사천백만 원어치 떡 공장을 아예 차려버렸으니까요. 근데 제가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제가 아는 한 분은 부산 기장에 있는 주택을 낙찰받았는데 이 등하고 팔천만 원 차이가 났고, 또 한 분은 김포에 있는 건물을 낙찰받았는데 이 등하고 사백만 원 차이가 났던 케이스가 있습니다. 근데 한 분은 굉장히 축하를 많이 받았거든요. 사백만 원이니까 정말 가격을 잘 쓴 거잖아요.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사백만 원 차이 나게 낙찰받은 분은 예상 수익이 삼, 사천만 원 정도 될 거고요. 부산 기장 주택 있잖아요. 그거 낙찰받은 분은 이억 벌었어요. 벌써 팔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등하고는 팔천만 원 차이 났지만 우리가 정말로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는 거는 수익이 얼마냐가 더 중요한 거지, 내가 단독 낙찰받았다 혹은 이 등하고 큰 차이가 나서 서운하다, 절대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럼 수강생분이 낙찰받은 땅 제가 간단하게 다시 한번 물건을 보면서 브리핑을 해보도록 할게요. 사건 번호는 이공이삼 타경 이구이오이고요. 성남시 분당구 석운동 육십삼의 팔 번지 농지입니다. 이 땅은 감정가 칠억 칠천백에서 두 번 유찰되면서 삼 차에 삼억 칠천칠백까지 떨어졌고요. 수강생분이 단독 낙찰로 사억 천팔백팔십칠만 이백 원에 낙찰받으셨네요. 이 물건 주변 입지를 잠깐 살펴보면 주변에 일단 산이고요. 카페도 있고 빈 땅도 많이 보이네요. 서판교 아이씨까지 차로 칠 분 정도, 그리고 동쪽으로는 판교 대장지구 분당도 보입니다. 분당에 이런 시골 동네가 있다는 걸 아마 많은 분들이 모를 것 같습니다. 이 땅을 보면 닭발처럼 생겼습니다. road view로 보니까 시멘트 포장이 되어 있고 주택들 사이는 도로예요. 폭은 팔 미터 좀 안 되고 길이는 긴 쪽으로 재어보니까 칠십삼 미터 정도 되네요. 도로로 쓰고 있는 땅은 모두 국가 땅이 아닌가 하는 분도 계신데 이 도로처럼 소유자가 개인인 땅도 많습니다. 이 일대에 주택단지를 만든 분이 땅을 쪼개어서 주택부지로 팔고 이 땅을 도로로 만든 것으로 보여요. 지목을 보면 답이고 면적은 팔백팔십일 점 이 제곱미터, 약 이백육십육 평 정도 되죠. 이런 도로를 낙찰받아서 차가 다니지 못하게 땅을 파헤치거나 큰 바위를 갖다 놓는 경우가 있는데 결국 주변 주택 소유자들에게 땅을 팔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면 처벌받습니다. 형법에 보면 일반 교통방해죄라는 게 있는데 이 법 조항을 보면요, 사람들이 다니는 도로를 막으면 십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도로를 경매로 낙찰받아서 사람들이 불편하게 해서 되팔려고 하는 것은 안 되는 거죠. 그럼 이런 도로를 낙찰받아서 어떻게 수익을 내느냐, 이게 궁금하실 것 같아요. 이 도로는 성남시에서 보상을 해주는 도로예요. 그걸 어떻게 아느냐면 토지이음을 봐요. 토지이음에 도로구역이라는 글자가 보이죠? 도로구역은 도로를 만들고자 할 때 지정하는 거예요. 도로구역 땅은 나중에 국가나 지자체에서 수용보상해주고 도로를 만드는 거죠. 근데 이 땅은 이미 도로잖아요. 하지만 개인 땅이다 보니까 성남시에서 보상금을 주고 사가는 거죠. 그럼 모든 도로를 다 사주느냐? 그건 아니에요. 지금 이 땅처럼 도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이 이런 물건을 찾을 때 지금 이 땅처럼 토지이음을 확인해 보니까 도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다, 이런 걸 찾아야 하는 거죠. 이런 물건을 쉽게 찾는 방법이 없는지 물어보시는 분도 계신데 지금은 경매 물건 하나씩 토지이음을 열어봐야 해요. 정말 불편하죠. 그러니까 이런 물건이 돈 되는 거예요. 아마 경매 사이트에서 도로구역으로 지정된 땅을 바로 검색할 수 있다. 그럼 이런 땅이 남아나지 않을 거예요. 경쟁도 높아지고 당연히 돈도 안 되죠. 그러니까 조금 불편한 게 오히려 그 방법을 아는 사람에게 돈이 되는 거죠. 제가 이런 물건 찾는 방법을 경매 정보 사이트에 제안해서 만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반드시 좋은 것만은 아닌 거죠. 자, 여러분이 만약에 이 물건처럼 도로구역으로 지정된 땅을 찾았다고 하면 어떻게 조사하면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이 물건 낙찰받은 분은 성남시청 도로과에 전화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물었죠. 성남시 분당구 석운동 육십삼의 팔 번지가 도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는데요. 도로 사업이 계획되어 있나요? 그랬더니 올해 하반기에 할 계획입니다 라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혹시 사업이 안 될 가능성이 있나요? 이렇게 물으니까 현재로서는 그런 일은 없을 겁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럼 보상 금액은 얼마나 나올까요? 질문하니까 그건 감정평가사가 평가한 후에 결정됩니다 라고 했습니다. 보상이 언제쯤 될지는 조사했는데 보상가는 아직 결정되지 않은 거죠. 이럴 때 꼭 봐야 하는 서류가 바로 경매 감정평가서입니다. 경매 감정평가서를 보면 본건은 공부상 지목이 답이나 현황 도로로서 인근 토지의 삼분의 일 가액 범위 내에서 평가했음, 이렇게 나와 있죠. 도로는 삼분의 일로 평가하는데 간혹 경매 감정평가할 때 이렇게 안 된 경우가 있으니까 이걸 확인해 보아야 하는 거죠. 근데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보상 감정평가 금액은 경매 감정평가 금액하고 별 차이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경매 감정가인 칠억 칠천만 원 정도로 보상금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여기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혹시 보상이 안 되면 어떻게 하나요? 이런 질문이죠. 도로구역으로 지정된 땅은 사업 자체가 취소되는 경우가 매우 드뭅니다. 다만 보상이 늦어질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물건처럼 보상이 확실하다고 확인되는 경우에만 입찰해야 합니다. 이 투자 방법은 도로구역 지정 확인, 그리고 시청 도로과 전화, 경매 감정가 확인, 이 삼 단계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사실 이 땅은 벌써 보상받았습니다. 낙찰받고 이천이십사 년 구월 사일에 잔금 납부했고 이천이십오 년 이월에 보상협의 통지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보상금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일일에 통장에 입금되었죠. 그러니까 잔금 내고 육 개월 만에 보상금을 받은 거죠. 통장 입금 금액이 왜 일억 천사백팔십만 원인지 궁금하실 건데, 사실 이 물건은 일곱 명이 공투였습니다. 왜냐하면 대출이 안 나왔으니까요. 수강생분은 사억이라는 큰 돈이 없었거든요. 그분은 자기 혼자 거의 다 조사하고 나서 같이 공부했던 분들에게 공투를 제안한 거죠. 대출만 나왔으면 혼자서 했을 건데 말이죠. 은행에서는 지목이 도로인 땅, 그리고 실제로 도로로 사용 중인 땅은 대출을 안 해주거든요. 일곱 명이 공투했으니까 각자 육천만 원 정도 넣은 거죠. 그리고 이런 땅은 대출이 안 나오는데 투자금은 어떻게 마련하나요? 이런 질문이 많습니다. 방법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공동투자. 두 번째, 소액 물건부터 바로 시작하는 방법. 세 번째, 여유 자금 있는 분과 수익을 배분하는 방식. 그래서 돈이 없다고 투자 못하는 경우 실제로는 거의 없습니다. 제가 수강생 분에게 낙찰부터 매도까지 전부 정보를 받았는데요. 얼마나 수익이 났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단 낙찰가는요, 사억 천팔백팔십칠만 이백 원이고요. 일곱 명이서 공투했으니까 개인당 오천구백팔십삼만 팔천육백 원씩 넣은 거죠. 그리고 보상가는 개인별로 일억 천사백팔십만 구백팔십 원을 받았습니다. 일곱 명 전체를 합쳐보면 보상가는 팔억 삼백육십사만 팔천팔백육십 원입니다. 경매 감정가보다 삼천만 원가량 많이 나왔습니다. 개인별 차익은 오천사백구십육만 팔천삼백팔십 원이고요. 이제 여기에서 들어가는 비용이 취등록세, 등기비, 법무사비에서 개인당 삼백십일만 천육백칠 원 들었습니다. 도로로 쓰고 있는 땅이다 보니 아파트처럼 명도비, 관리비, 도배장판 이런 비용 아예 없었습니다. 그래서 비용 빼고 수익은 개인당 오천백팔십오만 육천칠백칠십삼 원입니다. 공투한 분들 중에는 개인으로 입찰한 분도 있고 법인으로 입찰한 분도 있습니다. 낙찰받은 분 기준으로 하면 법인으로 입찰했기 때문에 법인세 십 퍼센트하고 지방소득세 합쳐서 총 세금이 오백칠십만 사천이백사십오 원 나왔습니다. 그러면 최종 수익이 사천육백십오만 이천오백이십팔 원이죠. 개인으로 한 분은 단기 매도니까 양도세가 많이 나왔죠. 양도소득세율 오십 퍼센트에 지방소득세까지 합치면 세금이 이천팔백오십이만 천이백이십오 원이나 됩니다. 그럼 최종 수익이 이천삼백삼십삼만 오천오백사십팔 원이죠. 단독 낙찰 받아서 떡을 많이 사 먹으셨다고 했잖아요. 토지 경매라고 하면 사람들이 많이 꺼려할 수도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을 보게 되면 사람들이 경쟁률이 높은 것들, 좋다고 생각하는 물건들을 낙찰받으면 정말 그게 경매하는 입장에서 좋은 물건인가 이런 생각 듭니다. 오늘 말씀드린 토지 경매 투자 방법은 정말 간단하잖아요. 삼, 사십 명씩 달라붙어서 일 등 하게 됐을 때 최고 가격을 쓰는 그 낙찰자는 수익을 확보하기가 정말 어렵잖아요.
하지만 보세요. 이렇게 단독 낙찰 받아서 보상까지 또 높은 수익까지 완벽하게 해냈잖아요. 여러분도 이런 투자 하고 싶으시죠? 그렇게 하려면 이제부터 토지에 대해서 관심을 좀 가져보세요. 토지경매를 좀 해볼까 하는 생각이 드신 분은 고정 댓글에 토지경매 성공 사례 영상이 있습니다. 지금 확인해 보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이런 물건은 찾기는 쉽지 않지만 그렇다고 해서 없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잘 기억하셔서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내용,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